자, 요번 방송 제목이 구울에 관련된 겁니다. 자, 구울과 여러분들에게 좀 이제 보면서 갈 것이 있다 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번에 구울이 픽률이 미쳤습니다. 26% 거진. 거진 26%입니다. 너프를 했어요. 하고 나서에 지금 제가 3일 동안 계속 보고 있는데 계속 오르더라고요. 네, 구울의 픽률은 지금 현재 26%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역대급의 수치가 찍히게 됐고요. 이게 전세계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말도 안 되는 지금 픽 레이트가 지금 찍히고 있고, 그리고 이제 킬 레이트는 좀 떨어졌습니다. 승률은 떨어졌어요. 승률은 쭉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한 거 좀 오판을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픽 레이트는 떨어질 거라 생각했고, 20대 초반 아니면 20대 20% 안쪽으로, 그게 10대 후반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아니면 더 심하면 10대 중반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그 구울의 픽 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역으로 너프를 하고 나서 더 많이 오르고 있어요. 뭐 승률이 떨어지는 건 뭐 당연하죠. 그 스펙이 좀 떨어지긴 했으니까 어느 정도의 스펙이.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구울은 픽 레이트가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도 뭐 탄생의 목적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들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 뭐 데드하드 이런 거는 좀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스프린트 뭐 탄생 뭐 이런 느낌으로 조합을 짜도 지금 현재로서 아주 괜찮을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한국에서는 일단 한국 구울은 생각보다 많이 줄었는데 해외 구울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그래서 일단 구울이라는 게 손을 타지 않고 뭔가 정말 강하게 쓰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거진 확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더 추가적인 너프가 들어갈 겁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26%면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에서 최대 퍼센트로 쳤을 때 10몇 퍼센트가 넘어갔을 때 너프를 좀 많이 거행을 하는 부분이 있었었습니다. 과거에 리치라던가 특정 캐릭터들이 말이죠. 여러분도 아시죠? 근데 요번에 일단 지금 구울은 26%라는 역으로 더 찍었기 때문에 아마도 요번에 구울은 추가적인 너프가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전 하는 부분입니다. 예, 추가 각 너프인데 이 구울의 추가 각 너프라고 한다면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아마 후딜, 지금 그 후딜 너프와 그리고 일단 또 아마 넘어 판자 너프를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레딧에서 제가 보여드린 영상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아직도 버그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애니메이션이 실행이 안 돼가지고 평타가 그냥 쳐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여러분들 생존자를 플레이를 하실 때 뭔가 판자를 넘어가지고 바로 즉발로 때리는 거 그게 버그거든요. 그러니까 그 애니메이션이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애니메이션이 안 나와고 그냥 때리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킬러가 없어요. 웨스커도 아시면 샥 싹 이렇게 애니메이션 나와야 되는데 그 다음 이제 평타 쳐야 되는데 구울은 넘고 나서 그 다음 평타가 쳐지는 경우에 버그가 지금 있습니다. 버그가 패치했는데 버그가 지금 있다고 지금 최근 레딧 영상에서도 나왔습니다. 네, 그게 버그가 있어가지고 근데 아직 패치가 안 됐어요. 지금 좀 패치가 된 게 그 정도인데 패치가 지금 아직도 다 안 돼가지고 어쨌든 터질 때가 있습니다. 구울 할 때. 그래서 너무 판자라든가 후딜이 너프 될 것 같은데 이제 너프 될 게 없잖아요. 이제 구울이 너프 될 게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간다면 뭐 30m로 하고 나서 확 다운시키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너프는 추가적으로 될 거고, 왜냐면 지금 픽률이 26%니까. 그래서 아마 추가적인 너프라는 거는 후딜 방면에서의 대폭 너프, 아니면 그냥 후딜 관면에서의 대폭 너프냐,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후딜 너프냐, 아니면 너머 판자나, 아니면 더 넘어서 가면 진짜 이것까지 건드리면 아마 구울은 초고인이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슬캔이거든요. 후딜이 아니라 슬캔이 너프돼요. 캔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후딜이 다 너프됩니다. 그러니까 슬캔 너프, 이거가 날아가면서 컨트롤 못하게 한다. 이러면 나락이죠. 그러니까 슬캔 너프는 모든 게 너프가 돼요. 후딜 너프 되고요. 후딜, 그 다음에 컨트롤 불가, 그러니까 스킵 불가. 이렇게 돼버리면 구울이 떡락이죠. 이건 떡락이에요. 진짜 떡락. 이렇게 되면 아마 32m 공포 범위로 바꿔줘야 돼요. 네, 슬캔 너프하면 후딜 너프 되는 거 당연하죠. 스킵도 안 되죠. 그러니까 멀리 갈 때도 스턴 걸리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 건드릴 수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너프 될 거 이것뿐이 없어요. 이 중에서 하나인데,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하나인데, 근데 지금 현재 이 수치상으로는 요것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요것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어느 정도. 이거 너프되면 아마 구울의 픽률은 10대 안으로 들어갈 건데, 지금 현재 이런 픽률이 찍힌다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게 높거든요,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제가 생각했었던 그 부분에 대한 게 좀 틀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냥 조심스럽게 여러 가지 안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너프가 이건 되죠. 안 될 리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냐? 나이트메어가 과거에 8에서 10%의 그 픽률이 나왔을 때도 나이트메어 유저들이 막 벌벌 떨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26%예요. 이거 확실해요. 이거 확실히 너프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구울을 제외하고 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달입니다. 전달. 전달에 이제 그 픽 레이트입니다. 예, 보시면 지금 전달입니다. 그래서 MMR이 1800인데 핵쟁이, 어떤 핵쟁이가 이야기하기에 1900이 max라고 들었거든요. 1900이 max인가? 뭐 그래서 들었는데 진짜 1800이라고 되놨네, MMR이. 그래가지고 자, 아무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라이트가 고 MMR 때에서는 1위를 달고 있습니다. 근데 8%죠.
그 다음에 그 웨스커 7%, 5%, 5%, 5%입니다. 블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최상위 MMR에서도 이렇게 8%대도 우리가 많이 만나고 있었었는데 지금 구울은 26%. <laughs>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블라이트가 요번에 구울이 나옴으로써 블라이트가 더 하기 쉬워졌죠. 왜냐하면 탄목을 끼잖아요. 탄목이란 그 하나의 자리로 발전기 속도는 떨어지게 되고 위험 부담이 더 커집니다. 그거는 뭐 당연히 아실 거예요. 위험 부담이 커지게 되면 힐러들 입장에서의 템포는 빠르게 잡아지게 되고, 그리고 나서 snowballing 굴리기가 아주 아주 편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웨스커인데, 웨스커는 강해서가 아니라 그냥 멋있어서 쓰는 거예요. 나이트메어는 강합니다. 어떻게 보면 강한데 간단해요. 능력이 간단하기 때문에 좀 쓰이는 부분이 있어요. 토구 같은 경우에도 요번에 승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너스는 좀 강력함이 쓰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에서도 좀 쓰이는 부분이 있죠. 보이는데 나이트메어를 제외하고는 그래도 뭐 다 보이는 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랭크 MMR은 토구가 나와있죠. 토구가 그냥 재밌어요. 예, 일단 저랭크 유저가 하기에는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웨스커가 <laughs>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랭크 유저분들도 웨스커를 많이 쓴다. 그다음 종구 강하고 군단, 간지나죠. 예. 한마디로 군단이란 이 캐릭터가 버프를 받은 이유를 여기서 알 것 같네요. 예, 저랭크에서 픽률이 상당히 높은 부분이고 저랭크 유저분들이 계속 이제 게임을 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군단이 버프가 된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짜장형이 고트네. 그렇죠. 자, 그 다음입니다. 킬 레이트입니다. 몽구 1위입니다. 69%. 카네키보다 미친듯이 높은데요. 자, 일단 고 MMR에서의 킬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몽구가 69%, 그 다음에 쌍둥이가 69%, 블라이트 69%, 너스 67%, 그 다음에 스피릿 66%, 너스 브리 다 있죠. 너스 브리 다 있는데 여기서 좀 주의 깊게 좀 봐야 될 점. 스피릿은 사운드 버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66%가 찍혀요. 어느 제 방송분 중에서 이제 매니저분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 있습니다. 스피릿은 사실상 최고점까지의 플레이를 한다면 가장 강력하다고. 틀린 말이 아니죠. 이 말은 부분에 대한 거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근데 핵쟁이들을 아마 제외하고 할 겁니다. 근데 솔직히 스피릿이 사운드 버그가 없다라고 한다면 지금 승률에서는 69%까지도 찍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버그가 있는 상태에서 66% 라고 한다면 뭐 공식적으로 뭐 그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너스, 그리고 블라이트. 블라이트가 너스 위에 이제 킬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는 블라이트 장인이 많습니다. 한국에도 많지만 해외에는 더 많아요. 제가 이제 들은 그 카더라 통신으로는 해외에서 이제 게임을 하시는 분이 블라이트가 저 기사 많이 나온다고. 그래서 블라이트에 또 해외 장인 아주 유명하신 뭐 오멘님이라던가 해외 장인분들께서도 지금 저기 이제 거주 중에 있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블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승률이 아주 잘 많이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쌍둥이는 일단 이 쌍둥이가 지금 현재 버그가 계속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고, 쌍둥이는 쓰는 사람들만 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본다면 쌍둥이의 66%, 69%는 장인분들이 좀 많아요. 장인이. 이거 잘 안 씁니다. 잘 안 쓰는 <laughs> 부분이 있는데, 확실히 그 장인분들께서 주술 세팅과 같이 이제 쌍둥이를 활용을 한다면 아주 강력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건 아닌데 너프보다는 조정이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이거 너프하면 쓰는 사람이 이제 없거든요. 픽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몽구가 1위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국에선 몽구가 안 나오죠. 결국 몽구가 나오면 웬만하면 다 지죠. 근데 이제 해외 몽구 같은 경우는 인지 불가능. 일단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자면 해외 플레이를 제가 요즘 많이 보는데, 일단 인지 불가능이 걸리면 좀 많이 숨어요. 숨어가지고 좀 그때 시간을 너무 많이 태워요. 그때 판자가 빠지는 거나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승률이 좀 많이 나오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몽구 같은 경우는 뒤만 잘만 보면 어느 정도 판자가까지 가고 판자를 내릴 수가 있거든요. 블라이트랑 다르게. 근데 뒤를 잘 안 봐요. 일단은 제가 서양 스트리머 분들을 좀 보면서 하는 건데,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뒤를 안 봐요. 일본도 그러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게 콘솔이니까 뒤에 안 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셰이블이라든가 특정 일본 셰이블 그래서 능력을 안 맞기 때문에 몽구가 그 상황에서 진짜 겁나 세긴 하죠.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프가 되느냐 안 되느냐라는 건데, 저는 일단은 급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몽구가 요번에 수혜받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좀 많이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그러냐면 카네키가 나오기 전엔 몽구가 너프 예정이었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킬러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몽구는 지금 너프 예정이었는데 카네키가 나왔어요. 그래서 몽구가 너무나도 좋죠. 왜냐면 야, 제 생각에도 카네키가 사기예요. 아, 카네키가 사기입니다. 아, 뭐, 몽구, 제가 뭡니까? 아니야, 몽구. 카네키가 사기예요. 이래가지고 몽구가 수혜를 받았죠. 그래서 딱 우산이 딱, 카네키라는 우산이 딱, 네, 쓰여져가지고 몽구 너프가 거의 무마됐다. 무마돼 버렸어요. 거의 무마돼 버려가지고 그렇게 됐다. 제 몽구 유저들 입장에서는 카네키가 진짜 thank you가 됐죠. Thank you가 대부분 부분이고, 좋은 방패가 딱 됐다 보시면 됩니다. 저 랭크에서도 몽구가 승률이 상당히 높고요. 이 부분에서는, 이거는 뭐 당연히 뭐 우리는 카네키 나오기 전에 알고 있었잖아요. 예. 아, 몽구요? 아, 근데 너무 지금 카네키가 너무 그 문제가 지금 많아가지고, 그리고 프레디 개발, 아, 뭐 저는 일단은 그 비헤이비어의 직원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비헤이비어 입장이라고 한다면 일단 프레디 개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카네키 너프 들어가야 되는데 몽구 너프까지 하는 거는 좀 인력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지 않을까요? 뭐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또 이제 reach, 이런 부분이 있다. 근데 저링크에서 reach가 높고 고링크에서 reach가 그냥 사라졌다 라고 보시면 그냥 컨셉으로 쓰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저링크 승률에서는 역시 운영형 캐릭터들이 상당히 높게 티어가 되는데, 나이트메어도 그 북미 서버 기준으로는 또 운영형이 되긴 해요. 인지 불가능 때문에. 네, 그래서 아무튼 아주 고점을 잘 지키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되게 재밌습니다. 승률이 낮은 큐가 무엇일까 라고 하는 건데, 지금 현재 이거를 띄운 이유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걸 왜 띄웠냐면, 데바데에서 지금 다인큐를 너프시키겠다라고 저번에 말을 했었습니다. 다인큐 너프라는 그 안이 할 거다라는 그런 그 예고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4인큐의 승률은 뭐 high MMR까지 들어간다고 쳐도 상당히 high MMR을 매칭시킬 가능성이 48%라고? 아, 이거 그냥 지금 탈출률이 아니잖아. 이게 뭔 말이지? 이게 뭐예요? 아, escape 맞네. Escape rate네. 다인큐가 48%네. 다인큐 4인큐가 48%의 승률. 아, 맞네요. 미안합니다. 미에 MMR이 헷갈렸어요. 오버롤. 아무튼 4인, 이게 오버롤이 뭔 소리야? 아무튼 뭐 이게 높다라는 거 아니에요? High MMR, high MMR에서 48%의 탈출률이라는 거죠. 그 말이죠. 그 말인 것 같은데. 아, 맞네. 41, high MMR 32. 전방적인 48.2%, 오버롤 42, 이건 상관없고, 이 밑에 거에 제일 중요하네. 근데 듀오가 승률이 제일 낮죠. 근데 이게 뭐냐면 듀오들은 한 명 죽으면 자살하잖아요. 아시겠죠? 아니, 북미보다 이건 전세계제입니다. 전세계. 아시아 다 포함해서. 종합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high MMR에서는 이제 듀오는 그냥 자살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낮다고 보시면 돼요. 이 듀오는 일단은 좀 제외하다고 치면 요게 중요하겠죠. 솔큐냐 욕이냐, 이거 두 개만 보면 돼요. 3인큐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승률이 높네요. 상당히 높은 부분이고. 근데 역시나 왜 한국 생존자들이 4인큐를 하는지를 알 것 같죠. 4인큐의 승률은 상당히 너무 높습니다. 지금 비교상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너프를 확실하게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3인큐까지는 변수가 있다라는 건데 4인큐는 변수가 없어진다는 거죠. 정확해요. 말씀하시는 것대로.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4인큐에 관련된 이제 너프가 좀 들어가야 되는데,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에서는 아마 4인큐를 하지 못하게 만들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일단은 좀 그 스팀 게임 면에서 같이 뭔가 즐겨가지고 하는 게임을 하려고 하는 건데 사람들은 근데 이제 하지 못하게 되는 부분에서 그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뭐 너프 하겠다라는 거죠, 이거 공식적으로. 저번에 말씀하신 말을 한 부분이 있으니까 개발진에서. 그래서 이제 4인queue는 아마 너프를 하겠다. 그래서 더 나아가면, 자, 지금 보시면 듀오까지는 그대로 괜찮거든요, 승률상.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문제라는 거잖아, 3, 4인queue가. 그러면 3인queue 이상을 하게 되면 그럼 뭔가 디버프가 걸릴 것 같은데, 디버프가 어느 정도 걸리지 않을까를 생각하고, 저도 생각합니다. 걸려야 한다고. 아무튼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이템 밴.